음,
사실 우리가 살아보면 시골 땅이라는 것은요, 살아보면 이 꽃피는 봄에서 봄에 가고 가을까지 보면요, 대한민국 천지 안 좋은 데 없어요.
네.
다 좋아요. 야, 그건 상식이라.
아, 네네네.
그 땅 보러 다닌 사람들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시골 들어가 보면 뭐 녹음 우거짓고 옆에 물 있고 안 좋은 데가 뭐가 있는겨.
<laughs> 맞아요.
그렇지만 내가 진짜 살아보려면 겨울을 나야 돼요.
겨울을, 겨,
나야 돼. 겨울 때 땅을 봐야 돼.
아, 겨울에 땅을 봐야 된다.
어, 그때 봐야지. 아, 내가 이거 살 땅인가 뭐 못 살 땅인가. 그때 이제 판가름 난다고요.
아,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어, 여름, 여름에 봐갖고는 다 좋아요. 계곡 어디 가도.
네,
그렇지만 겨울에 보면, 아, 우선 시골이라는 데는 춥고 교통 불편하고, 아, 겨울에 내가 저, 저기 산속에 집을 사, 저 뭐 땅을 샀는데 이거 차가 올라다닐 수, 겨울에 올라다닐 수 있는가 없는가 그런 걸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음, 어, 막, 어, 어, 어.
제일 기본 목적이.
네,
그래 내가 이제 그 도이지에서 그 시골로 귀농이나 귀촌하러 올 사람들한테 특히, 특히 장, 저, 당부하고 싶은 것은 겨울에 와서 그, 그걸 체험을 해봐라.
네.
그 겨울에 와서 보면, 아, 이 집이 여기가 차가, 아, 겨울에 암만 좋아도 눈 쌓이면 못 올라가면 그만 아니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걸 보다 보면, 아, 겨울에 보다 보면 그러고 가고 자기가 이제 그 땅이 좀 내가 살고 싶다면 한 이제 두 번, 세 번 또 계절을 한번 바뀌었을 때도 그, 그게 와보고, 자, 여우에 우리 어, 구목보 올라가는데 거기도 참 한적하니 좋아요.
음, 네, 네, 네. 음,
좋은데 사실 겨울에는 제가 별장이라.
어,
예? 왜 별장이냐면은 차가 못 올라다니니까. 그 눈 오면은 차가 못 올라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저 집이 좀 야채 있어도 실제 살고 있는 사람들은, 한겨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한두 집뿐이 안 살았어. 그래 이제 조금 이제 나서진 게 세멘트에다 아스팔트 포장을 하니까.
어,
그리고 저, 마, 저 길이 저 뭐요, 긴 길을 누가 청소를 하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막 겨울 되면 올라다니기 불편하고 그러니까 막 다 자기 집 가서 있다가 또 봄 되면 농사 진다고 내려오고 그런 식이요.
아,
그래서 시골 땅들이 그런 데가 대부분 view가 좋고, 이게 view가 좋고 그런 데가, 그런 데가 많아요.
어, 음, 그래서 겨울에 봐야 된다.
아, 겨울에 봐야지 실제로 내가 살만한 땅을 구할 수 있어요.
음, 네, 네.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여튼 대한민국 천지에 막 봄에 여름에 와서 보면 막 수, 노, 노, 녹아 우거지고 다 좋게 보이지 뭐 이거 뭐.
음,
아, 도시에서 이런 거 안 봤잖아요. 안 봤는데 뭐 얼마나 좋아.
맞아. <laughs>
근데 겨울에 이제 천막할 때 막 할 때 보면 야, 이게 이렇구나.
음,
겨울에 <laughs> 나, 나는 그 겨울에 거기를 가보고 판단하라고 나는 당부하고 싶어요.
겨울. <laughs>
아, 겨울에 사, 어디고 도시에서 온 사람들은 다 산속으로 들어가려고 할 거 아니요.
네, 네,
뷰, 보, 뷰 보고 그것도 그 외지 사람들하고 이렇게 조금 멀리 좀 떨어져 있는데 하려고 그러는데 가다 보면 겨울에 차가 다닐 수 있고 차가 올라올 수 의외로 또 눈들이 많이 오니까 안 온다고 그래도 겨울 되면 눈 많이 오니까 겨울에 눈이 많이 있는 데가 또 좋아요.
네. 그렇죠. 산악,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의외로 겨울에 많이 온 데가 이 저 기후, 기후적으로 좋아.
어.
그렇잖아요. 겨울에 눈이 많이 오는 데가.
그렇죠.
그리고 또 겨울에 눈이 많이 오는 데가 사실 추울 것 같아도 안 추워.
겨울엔, 네. 아,
아.
그렇구나.